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오넬 박씨입니다. 이게 얼마 만에 유튜브 영상을 올리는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직장인 지금 거의 3년 차가 돼가는데 어쩌다 보니까 올해 여름 이제 회사가 여름 휴가 기간이 되면서 저 혼자 한번 일본 후쿠오카 여행을 가보려고 계획을 짜서 오늘 이렇게 항공 숙박 티켓팅 부킹까지 다 마감해가지고 이제 오늘 혼자 인천공항 여기 게이트 앞에까지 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비행기를 앞으로 30분 후면 탈 것 같은데 살짝 설레네요. 이게 해외를 좀 가보긴 했었는데 이렇게 혼자 여행을 가보는 거는 진짜 국내 해외 통틀어 가지고 처음인 상황이어가지고 지금 굉장히 설레고 있는 상태입니다. 총 일정은 3박 4일이고요. 제가 그 MBTI가 P거든요. 그래서 막 지금 계획을 짜놓은 상태는 아니에요. 그냥 어제 밤에 유튜브로 한번 보긴 했는데 한번 재밌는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후쿠오카로 가시죠. 여러분, 저는 드디어 후쿠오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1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제가 잡은 숙소가 여기 후쿠오카 공항에서 그렇게 멀지가 않아가지고 한번 교통편을 이용해서 일단 호텔에 체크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제 숙소가 있는 기온역까지 한번 티켓팅을 해볼게요. 기온역? 지온역이라고 하는 후쿠오카의 한 지하철역 근처에 있는 제가 이제 3박 3일 동안 묵을 숙소에 도착을 했는데요. 되게 나름 아기자기하고 깔끔한 것 같아요. 2인 기준으로 3일 해가지고 한 40만원 나온 건데, 근데 여기 올라오면서 한국어를 엄청 많이 들어서 이게 이 호텔 아니면 뭐 후쿠오카 자체가 뭔가 이제 한국인이 가장 3위로 자주 오는 그 해외 여행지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은 확실히 한국인이 많이 오는 것 같긴 해요. 한번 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일단, 그리고 요거는 깔끔한 책상. 여러분, 저는 후쿠오카 돔구장을 지금 가는 길인데 이대호 선수가 또 경기했었던 소프트뱅크의 홈구장. 확실히 낮에는 햇빛이 너무 강해서 양산을 하나 꺼내 폈습니다. 생각보다 양산을 쓰고 다니는 사람이 꽤 많네요. 너무 기대가 돼요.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원래 야구보다는 축구를 더 좋아하긴 하는데 그래도 약간 굵직굵직한 경기나 대회 같은 야구 경기는 또 챙겨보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또 일본 하면 야구 아니겠습니까? 오타니의 나라. 사실 날씨가 너무 쨍쨍해서 어떤 생각까지 들었냐면, 그냥 호텔은 에어컨이 너무 시원하니까 그냥 호텔에서 좀 누워서 그냥 배달 음식 시켜 먹고. 와, 멋있다. 이거 보여드릴게요. 멋있네요.
여러분, 미즈노 페이페이 돔 후쿠오카 돔구장에 왔습니다. 아니 근데 아쉬운 게 지금 경기가 막 끝난 것 같아요. 이게 약간 좀 더 알고 있었으면 조금 더 일찍 와서 경기를 봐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확실히 경기가 끝나서 지금 소프트뱅크 홈 구장이다 보니까 약간 그 빨간색 유니폼 입고 이제 집에 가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경기장 앞 바닥에는 막 이런 게 있네요. 팬들이 적은 건가 싶기도 하고. 아니 돔구장 옆에 건물 지하에 무슨 이런 HKT48 theater라고 이런 게 있네요. Trainee 하면은 연습생이잖아요, 그죠? 아이돌 그룹 같은데 인원수가 많은가 봐요. 팬들을 위한 그런 이거저거 뭐 모아놓은 것 같은데 누가 제일 이쁜가 한번 보고 있어요. 제가 제일 이쁘게 보이는 분 한 분만 클로즈업 하고 한번 안에 뭐가 있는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3명 눈에 들어오네요. 이분하고 이분하고 이분. 팬들을 위한 그런 공간인 것 같아서. 와, 저 보이시나요? 한국도 잠실 종합운동장 야구 경기 끝나면 인원 엄청나잖아요. 이것도 장관이네요, 장관. 여러분, 저는 그 돔구장 근처에 있는 몰 안에 있는 카페에 잠깐 들어왔습니다. 약간 앞에 스크린이 있어서 야구 경기 보면서 식사하는 장소 같아요. 되게 느낌 있고 분위기 있는데 간단히 음료만 하나 주문했습니다. 저는 근데 술은 안 땡겨서 그냥 파인애플 주스 하나 주문했습니다. 여기 근처에 모모 어쩌고 해변 공원이 있어서 거기도 여기까지 온 김에 가볼 계획인데 도무지 너무 더워서 여기 스타디움 돌고 바로는 못 가겠어서 그냥 좀 시원한 음료 하나 좀 먹고 쉬었다가 가려고 하고 있어요. 야구장에서 근처에 있는 해변 비치로 걸어가는 길에 쉬고 있습니다. 그냥 2층 올라와서 아무데나 들어왔는데 이런 데가 나오네요. 아, 식장이구나. 나름 느낌이 있네요, 경치가. 날씨도 한 해가 질 때쯤 되니까 선선해지고. 저는 이제 그 모모 해변가 거리를 갔다가 숙소로 돌아가서 맛있는 저녁을 먹을 생각입니다. 보이시나요? 요거 요거 요거. 그냥 해외여행 오면은 그냥 별거 없이 그냥 걷기만 해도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물론 날씨가 그에 맞게 좀 도와줘야 되는 게 있긴 한데, 근데 뭔가 이렇게 배경으로 봤을 땐 그냥 약간 한국 같기도 하네요, 살짝. 그냥 어디 저희 동네 앞에 그냥 공원에서 살짝 영상 찍는 것 같은 느낌도 살짝 없지 않아 들어가지고 지금은 그냥 아무데나 걷고 있습니다. 목적지가 없어요. 저는 지나가다가 초등학교? Elementary school이 있어서 궁금해서 한번 들어왔습니다. 약간 일본 초등학교는 어떻게 돼 있을지 궁금해서. 그리고 클래스가 남다른데? <laughs> 아니 여기 보이세요? 물 뿌려주고 있는 거?
좀 뭐 프리미엄 사립학교인가? 건물도 건축도 되게 깔끔하고 좋아 보이고 약간 호그와트 보는 것 같기도 하고 딱히 뭐가 없는 것 같아서 그냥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배가 이제 진짜 너무 고파서 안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어제 촬영을 하려다 말았던 게 뭐가 하나 있었냐면, 저녁에 오자마자 근처 맛있어 보이는 라면집을 들어갔는데 한 입 먹고 그냥 나왔습니다. 너무 이상한 약간 똥꾸린내 같은 게 확 올라와가지고, 이거 일본 분들이 뭐 볼 일은 없겠지만 보면 기분이 나쁘실 수도 있겠지만 진짜로 더 못 먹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바로 나와서 그냥 근처 무슨 돈부리집 가서 그냥 돈부리 먹었는데, 그거는 이제 한국에서 먹는 돈부리랑 맛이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래도 여행 왔는데 맛있는 것 좀 먹으려면, 기분 좀 내려면 일단 해산물, 사시미 그쪽 아니면 꼬치구이나 이런 쪽으로 살짝 그래도 한 가격 좀 있는 걸로 생각을 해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근처에 있는 가게에 혼술을 하러 왔습니다. 회랑 맥주랑 좀 마시려고 하는데,
ああ、ああ、なるほどね。ああ、はいはい。うわ、嫌いなものはない。ない。好きなもの。そもそも運転がやめたこと
주방장님이 이걸 서비스로 주셔가지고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ですよね。
One glass?
톡 쏜다.
This one.
톡 쏜다. 톡 쏜다.
근데 일본어 왜 이렇게 잘하세요?
<laughs> 여기 오래 살아서.
아, 지금도 일본 사시는 거예요?
혓바닥이 톡 쏜다.
뭐가 톡 싸요?
그 카라쿠치
아, 술이?
술. 일본 술.
맛있다는 거죠?
맛있는 거.
아, 한국에 안 사시는 거예요? 한국에 안 사시는 거예요?
한국에
아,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4년.
일본에 4년 산 거예요? 근데 일본에 4년 살면 일본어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러게요. <laughs>
어, 서울 사셨던 거예요?
아니요, 서울 근처.
아,
<laughs> 여행 오신 거예요?
네. 혼자 왔는데, 네, 혼자 왔는데.
어디 사세요?
저는 서울.
오.
이거 너무 큰데? 이거 혼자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응.
아, 여기 한 잔 따라주실 거예요.
아, 혹시 이 세 개 중에 제일 추천해 주실 만한 거 있는지 혹시 일본어로 여쭤봐 주실 수 있나요?
ここで一番おすすめのものは何ですかって言われます。
全部好きなの。私が好きなの。
ですよね。でも辛口とか。
全部辛口。
あ、そうなんだ。好きな色で。좋아하는 색으로.
오케이. ありがとう. 사케를 시켰는데 이렇게 나왔습니다.
なりたくない。
약간 오징어 참깨 뭐 해서 고등어회라는데 여기 후쿠오카의 명물이라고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오넬 박씨입니다. 저는 오늘 3일차 후쿠오카 여행, 그리고 내일 이제 한국으로 귀국하는데 솔직히 여기 후쿠오카에도 아직 못 본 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냥 그 중에 하나 갈까 하다가 제가 개인적으로 일본 오면 꼭 한번은 신칸센을 타고 싶었어가지고, 왜냐하면 일본 영화나 일본 애니메이션에서 신칸센을 보면 굉장히 설레고 뭔가 약간 그런 감성? 개인적인 느낌일 수도 있어요. 그런 게 있었어서 일본 가면 한번 신칸센 꼭 타봐야지 이런 생각이 있었어서 오늘은 지금 여기 제가 숙소에서 바로 근처 역에 있는 하카타역으로 와가지고 신칸센을 타고 기타규슈라는 도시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한번 신칸센 여행 같이 한번 가보시죠. 한 18분 가는 것 같아요. 18분. 얼마나 빠른지 궁금하네요. 신칸센 화장실 깔끔하네요. 이게 빨리 배속이 아니에요 여러분. 플레이하는 게 1.5배속, 2배속이 아니라 진짜 그냥 녹화 중입니다 지금. 와, 이게 말이 되나요? 확실히 후쿠오카도 그런데 이제 거기서 더 멀리 약간 동네로 로컬 쪽으로 온 거다 보니까 약간 그 부평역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은 살짝? 원피스가 있네요. 코쿠라성을 보러 갈 생각인데 네, 걸어서 한 15분 정도면 가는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 이곳은 기타규슈현의 코쿠라역 앞에 보이는 이제 view인데요. 기타규슈는 규슈와 혼슈의 이제 관문으로서 오랜 역할을 해온 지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뭔가 역사랑 현대랑 뭔가 많이 가미된 그런 되게 의미 있는 지역이라고 해서 이 근처에 있는 고쿠라성에 한번 구경을 가볼 생각입니다. 저기 보이는 게 아마 코쿠라성 같아요. 저거 보이시죠? 자 여러분, 고쿠라성입니다. 되게 느낌 있어요. 나름 멋있는 것 같아요. 멋있네요. 이게 일본에서 6번째로 높은 성이라고 해요. 여러분, 저는 코쿠라성을 보고 근처에 이제 가스야마라는 공원이 있다고 해서 그 공원을 잠깐 구경하러 가고 있습니다.
Public library, 뭐 공공도서관, 그리고 뭐 museum, 박물관 이런 것도 있다고 하는데 들어가기에는 살짝 애매해서 외관 살짝 구경하고. 근데 진짜 이쪽은 살짝 느낌이 한국이랑 많이 비슷하네요. 범계 안양 그쪽 중앙공원이라고 해도 약간 믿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분위기? 여기 잔디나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일본에서 일본 local 공원 잔디 위에서 치보라게 딱 좋다, 위치가. 애기들 축구하고 있는데 가서 패스나 한번 해달라고 할까요? 재밌어 보이는데. 패스! 패스! 친구가 <laughs> 줬어요. 제가 이게 이래봬도 축구 짬밥이 있어서 좀 보여줘야겠네요. 이거 참, 여기도 선거를 하네요. 이렇게. 저는 여기 되게 괜찮은 분위기 좋은 카페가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리버스란 카페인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저는 이제 기온역 숙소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피곤하네요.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여러분, 저는 지금 나카스강 앞에 있습니다. 보이는 게 나카스강인데 오늘 후쿠오카 마지막 날인데 나카스 앞 포차거리가 되게 유명하다고 해서 맥주랑 맛있는 안주랑 해가지고 이번 후쿠오카 여행 마지막 밤 나카스 거리 구경 한번 하면서 이번 여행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느낌 있네요, 이쪽 골목길도. 여기가 들어가는 입구 같아요, 이쪽이. 근데 여기 다 노점이구나. 약간 한 명씩 한 명씩 앉아있는 것 같은데 그냥 술 맥주 한 잔 먹으면 완전 다 친구 되겠는데요? 이거 완전 거리가 다 따닥따닥 붙어 있어가지고. 나만 나오게 한 3분만 찍어도 될까?
어, 그래, 그래.
미안해. 불편한 거 아니지? 어차피 얼굴 안 나오니까. <laughs> 저는 나카타 포차거리에서 맥주랑 꼬치랑 한잔하고 이제 숙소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이제 이 후쿠오카의 여행이 마지막이네요. 이건 약간 일본 따릉이 같은 느낌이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제 후쿠오카 여행의 마지막 날이 밝았습니다. 밖에서 촬영을 잠깐 하려다가 햇볕이 너무 강해서 어제는 흐렸는데 오늘은 또 쨍쨍하더라고요. 저는 지금 하카타역에 나와 있고요. 하카타역에서 맛있는 카이센동을 파는 가게를 한번 가보려고 해요. 일본 왔는데 또 해산물 덮밥 먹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지막 후쿠오카 여행 마무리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이센동 먹으러 가시죠. 배가 많이 고프네요. 이곳입니다. 근데 지금 식사 시간이라 그런지 꽉 차 있네요. 저는 여러분, 저는 여기 하카타 바로 옆에 이제 캐널시티라는 장소를 한번 와봤습니다. 뭐가 많은 것 같아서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이제 캐널시티 내부인데 확실히 유명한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건축, 그러니까 건물 구조가 되게 멋있고 건물이 되게 멋있어서 이쪽 위에 보이시는 게 캐널시티 내부 건축물인데 느낌 있죠? 캐널시티 여러분도 한번 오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보여드릴게요. 오, 귀멸의 칼날 캐릭터가 있네요. 가세 가세요. 제가 진격의 거인을 너무 좋아해서 진격의 거인 제품이 있나 혹시 물어봤는데 방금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를 살짝 고민되네요. 이게 이박이다. 진격의 거인을 너무 재밌게 봐서 좀 가격이 비싸긴 했는데 이거 하나 구매했습니다. 장이에요. 근데 이게 캐릭터별로 인형이 있었는데 가격이 다 다르더라고요. 포니 그 빡빡이 캐릭터가 제일 쌌어요. 좀 슬펐어. 약간 인기별로 가격이 다른 것 같은데 남아있는 게 제일 비쌌던 애가 이 장이랑 그 애니 여자 노랑머리 두 명이 있었어서 장으로 구매했습니다. 아무데나 들어왔는데 뭐 이런 데가 있네요. 다트하는 데가 있고 스모토 키요시라고 써있던데 앞에.
이제 한 3시간 후면은 짐 찾고 공항으로 가야 될 것 같아서 오늘 마지막 날 저녁은 로손 편의점 도시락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한국 가는 비행기 타기 바로 직전입니다. 후쿠오카 공항 수속까지 다 마치고 여기 면세장 들어와서 게이트 앞에서 이제 1시간만 기다리면 됩니다. 어떻게 그냥 즉흥적으로 막 너무 계획적이지도 않아서 볼거리가 딱히 있을진 모르겠지만 여행 중간중간 다니면서 그냥 찍었던 영상들 편집해서 잘 만드는 그냥 제 개인적인 일기 소장 겸 겸사겸사 그냥 재밌게 보실 분들은 보시라고 만든 그냥 평범한 30대 남자 직장인의 후쿠오카 혼자 3박 4일 여행기 영상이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언제 해외여행 갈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가보겠습니다. 저는.